예, 모두 평안하신가요? 어, 지난주 어, 본 에스라 느헤미야서 열다섯 번째 우리 개인 성경 공부와 묵상 어, 진행하겠습니다. 음, 먼저 그 주보에 나온 내용을 저희가 이제 볼 건데요. 음, 성경을 먼저 펴시면 좋겠습니다. 에스라 네, 구 장이죠. 에스라서 구 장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내용을 같이 볼 텐데요. 먼저 성경을 보시고 어, 이제 같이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첫 번째 문제가 이제 공동체의 죄에 대한 어, 극렬한 감정적인 반응을 보인 에스라가 어, 육 절에서 주어를 바꿉니다. 어, 무엇으로 바꿔서 어, 그러한 이제 공동체의 죄가 단순히 몇몇 사람, 어, 저 사람들의 죄가 아니고 우리의 에, 죄인 것, 공동체의 죄인 것을 고백하는가, 어, 그겁니다. 음, 육 절 보시면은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육 절 한번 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읽어, 읽어볼게요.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러워 낯이 뜨뜻하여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예, 그게 이제 그 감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거고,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그래서 이제 그 나라는 그 일 인칭 주어죠. 나라는 일 인칭 주어. 이제 우리 성경에는 말씀드렸던 대로 세 번만 나와 있지만 원문에는 여섯 번이 나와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게 뭘로 바뀌어요? 예, 우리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의 기도를 보시면은 우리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이 백성들의 죄, 통혼과 가증한 죄에 대한 동참은 에스라는 전혀 하지 않은 겁니다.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라는 말을 써서 강조해서 음, 단순히 몇몇 사람, 어, 그때 그 사람들 또는 쟤네들의 죄가 아니고 우리의 죄다, 공동체의 죄다 라는 걸 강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어, 공동체성의 중요성입니다. 그렇죠? 이제 현대 교회는 이 이제 공동체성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신앙이 굉장히 이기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개인주의적인 경향이 아주 상당히 강해졌습니다. 여러 가지 영향을 받아서 신앙이 굉장히 개인주의적인 그런 성향을 많이 띠고 있거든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떠하든지 간에 난 나만 괜찮으면 돼 라는 생각이 강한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우리 공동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에스라의 기도의 특징은 공동체성을 강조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 보시면 이제 육 절을 봤잖아요. 에스라는 칠 절에서 조상들과 우리들의 죄악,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 조상들 그리고 우리를 한꺼번에 어, 묶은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떤 결과를 갖고 오는가를 이야기한 건 말을 했었죠. 칠 절을 한번 여러분도 성경을 보시면 좋겠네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열조 때로부터 우리까지 우리가 죄가 심함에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열방 왕들의 손에 붙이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 같으니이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자손을 모두 다 왕들, 제사, 왕들, 제사장들, 우리들 전체 다 이제 이스라엘 자손 전체를 다 가르치는 거고, 어, 어떤 일을 당했어요? 어, 열방 왕들의 손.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어, 앗수르, 바벨론을 다 가리키는 겁니다. 그렇죠? 앗수르, 바벨론, 나중에는 이제 페르시아로 되는 거죠. 어, 이 왕들에게 어떻게 되느냐면 어, 칼에 죽고, 그렇죠? 죽고 포로를 당하고, 그리고 노략을 당하고, 뭐 전쟁에 지면은 이제 다 뺏기는 거거든요. 죽고 포로 당하고 노략을 당하고, 그리고 얼굴이 부끄럽됐다. 부끄러움. 수치를 얘기하잖아요. 어, 이런 결과가 어떻게 왜 왔냐? 죄 때문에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에스라의 기도의 특징은 뭐냐면 굉장히 역사적이에요. 율법을 잘 아는 사람, 그리고 율법을 근거로 해서 자신의 자신 자기 민족의 그 역사를 명확하게 알고 어, 그것을 근거로 기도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공동체성을 강, 처음에는 공동체성을 강조했다고 말씀드렸고, 그렇죠? 두 번째는 예, 역사에 아주 밝았다는 겁니다. 어, 근데 단순한 역사가 아니고 이스라엘 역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온 역사거든요. 그래서 율법을 근거로 하는, 그렇죠? 에, 그 역사이기 때문에 어, 에스라의 기도의 특징은 첫 번째는 공동체성을 강조했고, 두 번째는 죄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일을 당했다라는 그런 역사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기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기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공동체성뿐만 아니라 우리의 역사를 잘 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단순히 일 대일로 대입을 해서 이스라엘 자손, 대한민국 이런 개념은 아닙니다. 그렇긴 하지만 우리도 역시 우리 교회와 우리 개인과 가정에 대한 역사성을 놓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음, 이제 에스라의 기도는 역사적인 기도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팔 절과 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대해서 말하고 있거든요. 죄로 인해서 어, 칼에 죽고 포로되고 노략질 당하고 어, 수치를 당했다라고 얘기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도 때 얘기하는 겁니다. 어, 팔 절을 먼저 보시면 어, 여러분들 성경 같이 보시면 좋겠네요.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깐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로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성하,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조금 어려운 거긴 한데 잠깐 은혜를 베푸셨다. 잠깐 은혜라는 거는 설교 때도 말씀드렸듯이 음, 주전 칠백이십이 년, 그렇죠. 지금 이제 그 에스라가 오기 이 차 기하니까 사백오십팔 년이죠. 그렇죠? 그리고 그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성전이 완공이 되죠. 오백십육 년, 오일육으로 오시라고 그랬죠. 요 기간에 비해서, 이 기간에 비해서 요 기간, 성전이 완공되고 에스라가 오기까지 기간은 좀 짧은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잠깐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얘기한 거고, 그리고 얼마를 남겨두셨다. 이제 잠깐이란 말과 얼마, 그 다음에 조금 소생케 하셨다. 요 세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잠깐, 얼마를 남겨두셨다, 조금 소생케 하셨다. 요 얼마라는 거는 저는 이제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이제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가기 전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인구 조사를 했을 때는 육십만 명이 조금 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들어가서 사사시대, 그렇죠? 그리고 통일왕국, 그리고 분열왕국 지나면서 인구가 많아졌을 거란 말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벨, 아수르 바빌로니아에서 많이 죽잖아요. 그래서 죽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많았던 사람 중에 이제 죽는 사람이 나오고 포로로 끌려갔는데 이 포로 중에서 온 귀환한 사람은 얼마 안 됩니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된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어, 그림을 좀 다시 그린다면 이 전체 인구 중에서 어, 칠백이십이 년에 열 지파가 흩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나, 많은 분, 많은 사람들이 흩어졌을 걸로 보고, 그래서 이제 통, 혼혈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리고 음, 죽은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거고, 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이 있을 텐데, 포로로 끌려간 사람 중에 일부만, 그렇죠? 이 사람들은 다 페르시아에 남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일부만 귀환을 한 거죠. 그렇죠? 예, 일부만 귀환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얼마라고 표현한 겁니다. 조금 소생케 하셨다는 걸 말씀드렸던 대로 음, 완전하게 소생케 하신 게 아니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안타까움의 소생, 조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래서 귀환하게 하시고 성전 건축까지 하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일을 했어요? 가증한 일을 하고 통혼을 한 요런 범죄를 지었기 때문에 또다시 이제 멸망을 할, 할 그런 위기에 처했다는 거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안타까움에서의 조금 소생케 하셨다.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이제 구절에 보셔도 어, 똑같습니다. 노예가 되었사오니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복역하는 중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바사 열왕 중에 열왕 앞에서 우리로 긍휼히 여김을 입고 소송하여 우리 하나님의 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퇴락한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그렇죠? 이 똑같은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귀환하게 하시고, 그렇죠? 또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여금 정착할 수 있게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구 절은 굉장히 역사적인 기도를 한 에스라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간략하게 이야기하면서 잠깐 은혜를 주시고 얼마 남겨주셔 피하게 하시고 또 조금 소생케 하셨다. 귀환하게 하시고 그래서 성전까지 짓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이, 어, 약속의 땅에 정착하게 하신 그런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겁니다. 이제 조금 정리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 좋겠죠? 이제 첫 번째에서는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죄가 어떤 결과를 갖고 왔는가 역사적인 기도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얘기하잖아요. 그 네 번째 보시면 이제 에스라가 조상들과 우리들의 죄, 공동체죠. 역사적인 기도라고 그랬고 공동체고 그 결과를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말씀했어요. 팔 절에서 구 절. 그렇죠? 그리고 나서 백성들이 가증한 죄를 짓고 통혼한 사실을 두고 하나님께 어떤 말씀으로 기도를 했는가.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십 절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절이 조금 어려운 구절이잖아요. 음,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배반하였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다 베푸신 은혜를 역사적으로 이야기하고 나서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통혼의 죄를 졌습니다. 가증한 죄를 졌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해요? 주의 계명을 어겼습니다. 배반했습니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이제 하나님께 우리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려서 이, 이 우리 민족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음, 육 절에도 보시면요. 육 절 처음 육 절에 보시면 내가 부끄러워 낯이 뜻하여 감히 하나님을 향하여 뭐라고요? 얼굴을 들지 못한다. 예, 얼굴을 들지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얼굴도 들지 못하고 감히 무슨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라는 기도를 한 겁니다. 그렇죠? 어, 그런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냐면, 그러면 에스라는 하나님께 용서, 용서를 구한 것이 아니냐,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죄에 대해서 실컷 이야기를 해놓고 죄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또 자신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죄를 졌으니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고 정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정말 얼굴을 못 들겠네요. 라는 걸로 기도를 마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정말 할 하나님께 무슨 말씀을 드릴 말씀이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너무너무 컸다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 나왔듯이 정수리에 넘치고 하늘에 미칩니다 라는 뜻이잖아요. 이게 평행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러한 큰 죄에 빠졌다는 거죠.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이렇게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thank you 이런 차원의 기도가 아니고 정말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정말 그 죄에 대한 심각성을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정말 내가 우리들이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말씀드리면서 그런 방식으로 용서를 구한 그런 기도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십일 절에서 십오 절도 역시 동일하게 음, 그런 방식으로 기도를 하고 있고, 십오 절 보셔도 어, 똑같이 나오잖아요. 십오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롭도소이다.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갓사오권을, 어, 갓사오권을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뭐라고요? 도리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성전까지 건축하고 또 정착할 수 있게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인하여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설지 못하겠나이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설 수 없고 얼굴도 들 수 없고 무슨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있지 않습니다. 라는 방식으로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간구하는 그런 방식의 기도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보는 일반적인 기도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렇죠? 네, 마지막 거 보시면 음, 이러한 이제 그 에스라의 율법 충만, 에스라는 율법을 율법에 정통, 연구하고 정통하고 그 말씀을 준행하고 가르치기로 결심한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생겨난 감정적인 아주 극렬한 감정적인 반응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이 충분해야지 죄에 대해서 말씀에 정통하고 말씀이 풍성해야지 죄에 대한 민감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많은 분들이 그 말씀에 풍성하지 못해서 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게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어, 여기 문제로, 문제 보듯이 이러한 에스라의 율법 충만과 그로 인한 감정적 반응, 그리고 백성의 죄를 인하여 드리는 기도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가, 이거잖아요. 그렇죠? 말씀에 풍성해야 됩니다. 말씀에 정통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연구하고, 그렇죠? 준행하고 그리고 가르치기로 결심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에스라에게서는 충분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죄에 대한 민감성을 유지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음, 어, 이제 마지막 이제 걸 보겠습니다. 어, 육 번을 보시면 이러한 에스라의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어, 적용할 수 있는가의 문제거든요. 이런 에스라의 기도를 항상 우리는 본문을 보면 어, 삶과 사역에 어떻게 적용할 건가를 생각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텐데 이겁니다. 말씀과 우리 크리스찬들의 관계거든요. 말씀을 떠나서 크리스찬을 생각할 수 없잖아요. 크리스찬이라 하면 말씀을 떠나서 당연히 생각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말씀 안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좀 추상적인 거니까 좀 어, 말씀 안에 있는 크리스, 크리스찬, 말씀에 풍성한 크리스찬, 그렇죠? 이게 우리에게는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그렇게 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그냥 기도만 한다고 되는 거 아니고요. 어, 말씀을 연구하면서 기도해야죠. 그렇죠? 이게, 이게 어떻게 연구를 해야 되냐면 지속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좀 하다 말고 하다 말면 뭐가 쌓이지가 않고 그림이 잘 그려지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예, 간구하는 거죠. 내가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예요? 행함이잖아요. 행함이 있어야지, 말씀드렸던 대로 행함이 없으면 이 미로에 빠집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 행함이 없으면 그냥 말씀만 공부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미로에 빠집니다. 말씀이 없이 산 성경 공부를 하면 안 좋습니다. 하나님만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에스라의 기도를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번 천천히 읽으시면서 아, 이렇게 기도한 에스라가 어떻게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었고, 그렇죠? 그 에스라의 그 마음이 어떤 것이고, 그리고 에스라의 그 기도 내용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건가 라는 거를 한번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잘 깊이 생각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말씀이라는 관점에서, 왜냐하면 에스라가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또 가르치기로 결심한 사람이기 때문에 말씀이란 관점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이 읽으시면서 또 하나님께 주신 그런 지혜를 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음, 다시 한번 부탁드리건대 본문을 열심히 어, 읽고 어, 또 묵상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샬롬.